답을 먼저 알려드릴 거고, 답이 맞았다면 연필로 받아 적고 틀렸다면 볼펜으로 받아 적고 그래야 돼요.
네.
어찌됐든 받아 적어야 합니다. 자신의 풀이랑 비슷하다면 그냥 참고로 보고 있어도 돼요. 자, 3번. 5시간 15분 나와야 돼요.
맞아요.
그쵸?
5시간 15분이요?
네.
아, 시간으로 써야 되는구나.
네. 자, 45분씩 매일 합니다. 일주일 동안 얼마나 걸렸습니까? 일주일이니까 몇 배가 된 거야?
7배.
그치? 그래서 45분에다가 7배 되니까 일단 이거 숫자 얼마 나와?
315.
그치? 315하고 이거 시간이야, 분이야, 초야?
310 분
분.
분이죠? 분이 7배 됐으니까 분이지.
나누기 60.
나누기 60. 오, 좋아. 그러면 315분을 나누기 60 하면 얼마 나오고 얼마 남아?
5 나오고 15.
그치?
나머지가 15 나와요.
15. 이렇게 남죠? 그럼 이 5는 단위가 뭐가 돼, 얘들아?
시간.
시간.
그치? 시간으로 나눴으니까 시간으로 나와야 되죠?
네.
그리고 이건 뭐가 남아?
분.
그치? 분을 나눴으니까 분이 남아야지. 그래서 몇 시간 몇 분?
5시간 15분.
그렇지. 이건 아이고, 할만했죠?
아, 안 나왔어, 이거.
선생님 따라서 5시간 15분이라 써도 돼요.
그래요.
아, 안 나왔어. 짜증나.
으이그, 으이그. 자, 그 다음에 기역에 올 수 있는 가장 큰 수. 29, 14. 하트가 되게 이쁜 하트네. 자, 기역은 예.
선생님 답 알려주세요.
아, 맞다. 434.
야싸!
야싸. <laughs> 자, 어떻게 나오나 봅시다.
아싸! 잠시만요. 풀이책만 쓰게 잠시만 주세요. 시간 좀 주세요.
자, 얘들아. 기역은 우리 무슨 수라고 불러?
기억이요? 네모요.
434요?
어?
네모요.
아니. 요 기역에 있는 이 자리를 무슨 수라고 불러?
나누어지는 수.
나누어지는 수.
그치, 나누어지는 수죠. 그럼 기역은 나누어지는 수고 하트는 뭐라고 불러?
아, 볼펜. 뭐, 아요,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죠. 자, 그럼 얘들아, 기역 구하는 식 말해봐.
기역 구하는 식이요?
응.
29 곱하기 14 더하기 하트.
29 더하기 14 더하기
그치? 근데 너희는 그거 알아. 나머지가 될 수 있는 조건이 뭐야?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되죠.
그쵸? 하트는 나누는 수 누구?
29.
29.
그치? 29보다 작으면 되죠? 그럼 29보다 작은 자연수 몇부터 작아지면 돼?
1부터 28.
그치? 1부터 28 가능한 거지?
네.
근데 기역이 가장 커야 되니까 하트에 가장 큰 수를 집어넣으면 되죠?
큰 수가 들어가.
가장 큰 수 집어넣으면 되니까 그럼 하트를 뭐라고 설정해?
28.
28. 그래가지고 기역을 그럼 다시 구하면 29 곱하기 14 더하기
28.
나이스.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는 거야, 얘들아?
434.
434. 깔끔히 받아 적어놔요.
네.
지율이 천천히 받아 적어.
네.
자, 9번은 15가 나와야 되죠?
오케이! 나 5 나왔는데?
15가 나와야 돼요. 자, 일단 이 문제, 이 9번의 경우에는 크기 비교시키고 있어, 우리한테.
네.
일단 우리 여기서 뭐부터 할 수 있어?
일단 52 곱하기 17부터.
그치? 왼쪽은 계산 가능하죠? 가능한 애들은 바로 계산해야 돼. 52 곱하기 17 계산하면 얼마 나온대, 얘들아?
잠시만요.
네.
17이요?
884요.
얘 계산하면 884 나오지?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크기 비교를 다시 쓰면 884보다 63 곱하기 네모가 더 커야 돼.
네.
그러니까 일단 이거를 같다고 생각하는 거야. 곱하기 네모를 같다고. 그럼 같다고 생각하면 네모 어떻게 구해?
884 나누기 63.
그치? 그래서 해보는 거야, 나누기를. 그러면 사실 나눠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목 얼마 나올까, 얘들아?
이거 몫이요?
해봤어?
14요.
14 나와?
네, 저는 14 나왔는데요.
그럼 나머지는 얼마 나와?
지워졌어요.
나머지 얼마 나올까?
나머지만 지워졌어요.
지금 3, 4, 12니까
볼펜아 지워져라. 제발 지워져라, 볼펜.
884 나누기 14.
네?
아, 8, 14래.
63.
63. 10, 63. 20, 5, 4, 3 곱한다고?
5, 4, 4,
아니, 4 곱한다고?
<laughs>
3, 4, 12, 6, 4,
12, 24, 25, 2.
25. 얼마 남아? 2 남죠? 그럼 요렇게 식이 써지죠?
네.
그러면은 지금 63이랑 14를 곱하면 884보다 크다는 거야, 작다는 거야?
하는 거야.
크다는 거예요.
14를 곱하면?
얘네 둘이 14를
14를 곱하면 884보다 크다는 거야, 작다는 거야?
곱해야 돼.
같다는 거.
작다는 거예요.
작다는 거죠? 63 곱하기 14는 884보다 작아.
아, 15,
그럼 그 즉시 몇을 곱하면 바로 커져요?
1,
1 더 커져서 15를 곱하면 커지는 거지?
15.
그래서 63 곱하기 15를 하면 계산은 안 해도 되겠지만 커진다는 건 알 수 있지. 이해돼요?
응.
그래서 네모에 얼마 들어가야 돼?
15.
그렇지. 그래서 네모 구하는 거지?
나 근데 왜 5라고 썼지?
이렇게 10을 안 썼네? 잘 적어두시고.
네, 13이.
자, 그 다음 12번. 12번은 몫은 13이 나와야 되고 나머지는 2가 나와야 됩니다.
예. 아싸!
왜요?
그러게요. 왜일까요?
여기서 답이 이렇게 나오겠네.
<laughs> <laughs> 자, 보자. 문제대로 식을 써봐야겠지. 일단 어떤 수를 뭐라고도?
네모.
네모. 그러면 식 만들어 볼게요.
네모.
어떤 수를 25로 <laughs> 나누어야 할 것을 잘못해서?
아, 잘못 나눴다. 52.
그치? 52로 나눠버렸대. 뭐 그럴만도 하네. 했더니 몫이 6 나왔고 나머지가 15 나왔다. 우리 이거 가지고 뭐부터 구할 수 있어?
먼저 그 네모.
네모.
그치? 네모 가지고 식 말해줘.
어떤 수?
52 52 곱하기 6 더하기 15.
52 곱하기 6 나누기 15.
더하기 15까지 하면 네모 얼마 나와 얘들아?
왜 나누기라고 들렸지?
이거 하면요?
응.
하면은요, 잠시만요. 여기 써놨는데 지워졌다요.
15요?
응.
그러면은 330, 340,
<laughs>
300.
10, 맞아. 327.
327.
327. 그럼 네모?
아, 저 더한 거 말하는 줄 알았어.
더한 거. 더하고 나서.
아, 어?
327이 네모죠?
아, 그래.
그럼 그 네모를 다시 뭐 하면 돼?
나눠요.
그치? 뭐로 나눠요?
25요.
25로 나누면 되지? 그래서 327 나누기 25를 하면 327 나누기 25. 자, 해보자. 몫에 얼마 써?
아, 13.
13.
1, 25,
1.
7, 7, 3, 25, 75,
3.
75?
7, 15.
75? 아, 75.
네.
아, 미안. 2, 그죠?
2, 2, 13,
그래서 몫은 얼마? 어? 아, 몫은 13, 나머지 2.
2.
그래서 13이랑 2를 물어본 거지?
네.
답이네요.
오, 내가 잘못했다. 아니, 77까지는 다 맞았는데 그 뒤로 뭘 잘못했나 봐요.
지우개가 왜 이렇게 잘 지워져요?
<laughs> 내가 잘 지우는 거야.
<laughs>
내가 잘하는 거야.
자기 자랑.
<laughs> 맞지? 난 잘났으니까.
잘.
자, 그 다음에 살살 가윤아, 책 찢어진다.
알아요.
자, 15번은 몫은 1 나와야 되고 나머지는 37 나와야
자. 아싸!
저 그렇게 나와요.
돼.
전 이상한 줄 알았어요.
선생님, 저 이거, 저 뭔가 다 맞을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기대한다.
저도 뭔가 이상했어요. 왜
자,
다 맞으면.
이상해?
해볼게요. 알았어, 조용히 해. 자, 몫이 가장 아, 몫이 가장 작게, 그쵸?
<laughs> 큰, 작은, 작은. 네.
몫이 큰 경우도 있고 작은 경우도 우리 두 명은 이거 진짜 질리도록 했다.
네.
자, 몫이 큰 경우는 뭐 나누기 뭐 해야 돼, 얘들아?
저요?
문수 나누기 문수.
큰 거 나누기 작은 수.
큰 수 나누기 작은 수.
그치? 큰 수를 조금만 나누면 많이 남겠지. 그리고 반대로 작게 나오려면?
작은 수 나누기 큰 수.
작은 수 나누기 큰 수.
그치? 작은 수를 겁나 많이 나누면 되는 거죠?
작은 수.
지금 문제에서 요구한 거는 몫이 작은 경우 물어봤네.
네.
그럼 작은 수 나누기 큰 수 하면 되는 거죠?
네.
근데 작은 수 나누기 큰 수인데 몇 자리 수 나누기 몇 자리 수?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그치? 그럼 세 자리 나누기 두 자리 몇 몇 몇 집어넣으면 돼, 얘들아?
135 나누기 98.
110,
100.
그치?
135 나누기.
그치? 여기 1 넣고 여기 9 넣고 그 다음 여기 또 큰 거 넣고 여기 나머지 작은 애들 넣고 하면 되는 거죠?
네.
네.
이게 바로 몫이 얼마 나온다?
1.
몫이 1 나오고 나머지가 37.
1. 37.
그치? 37. 뭐 여기 끝이죠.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다 맞았고.
그래서 이거는 요것만 기억해 놓으면 아주 완벽히 풀 수 있었고요.
제발 7번까지.
이거 저번 기본인가 음탄에 이거 아마 위쪽에 쓰여져 있을 텐데 저거.
그래도 또 써.
위에 떴어요?
또 써요. 그냥 쓰고 쓰고 또 써요. 18번은 뭐 풀이 과정을 받아 적는다기보다는 그냥 숫자를 맞추면 되죠?
네.
네.
얘들아, 여기서 어디부터 바로 채울 수 있어?
뒤에.
여기 맨 아래
그치? 맨 아래 여기 바로 채울 수 있지. 여기 얼마?
8.
0.
그치? 어디 보고 채웠어? 뭐 보고?
저기 맨 아래.
아래 결과.
아, 맨 아래.
그치? <laughs> 맨 아래 저거. 계산 결과 보고 찾았지?
네.
여기 세로로 더했을 때 결과니까 여기 8이 있어요. 여기 8 나오죠?
네.
8 바로 들어가고. 그러면은 그냥 계산하면 되겠네.
2.
여기 지금 뭐 얘가 뭐라고 할까?
4.
뭐 1번, 2번, 3번이라고 했을 때 얘는 누구 곱하기 누구에서 나온 수야?
2 곱하기 맨 뒤 2번.
2. 이거 곱하기 2.
그치? 2번이랑 2를 곱해서 4가 나온 거지?
네.
그래서 그냥 4일 수도 있고 14일 수도 있어.
14.
그죠?
네.
근데 4여야 돼? 14여야 돼?
4.
4.
4.
그치.
왜냐면 8이 밑에 바로 있.
그렇지. 얘가 나오려면 2 곱하기 4 해야 되거든. 얘가. 그죠?
네.
그래서 얘는 받아올림 없어야 되니까 여기가 자동적으로 2가 들어가죠?
네.
됐고. 그러면은 얘는 누구랑 누구를 곱해서 나온 수야?
6 곱하기 2.
6 곱하기
그치? 몇 번 곱하기 2?
1번 곱하기
1번 곱하기 2.
그치? 여기 있는 12는 1번이랑 2를 곱한 거죠?
2. 네.
얘는 1번이랑 2번을 곱한 거니까 1번에 누구 들어가?
6.
6. 나이스. 이제 3번만 하면 되겠네. 3번이랑 누구랑 계산해서 뭐가 나와야 돼?
3번이랑 4번이랑 계산해서 4,
4번이 어디 있는데?
4번이랑 4랑 계산해가지고
4랑 계산.
어.
3, 4.
여기 나와야 돼요.
네?
2요.
2.
저게 나와야 돼요.
여기 3번에.
그걸 뭐 들어가냐고요?
지금 뭐 들어가냐고요?
5요.
5요. 5 들어가는 거 어떻게 알았어, 얘들아?
네. 밑에요.
밑에요.
밑에 뭐, 밑에 뭐.
저기 밑에요.
밑에요.
밑에 뭐요? 누구요?
저기요.
저기요.
누구야, 누구? 숫자.
12 아래에 있는 거예요.
12 아래에 있는 거 누구요? 21?
네.
21?
아니, 거기서 2요.
아니요.
2요. 2요.
여기까지 다 봐야지.
네.
지금 6 곱하기 3번.
맞습니다.
6 곱하기 3번에서 얘네 나온 거 아니야, 그쵸?
네.
6 곱하기 3번. 얘가 6 곱하기 3번.
네, 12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더하기 1을 하는 거죠.
그치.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다가 더하기 2까지 돼야 되니까 3번이 5가 들어가야 되네.
예. 1 아니에요?
왜 1이에요?
1
1번, 1번.
밑에 거요. 밑에가 1이잖아. 그러니까 1을 더해야 되지 않아요?
아, 여기 32, 여기 32.
아, 예. 아.
뭐 깜짝이야.
6 곱하기 5에다가 더하기 2.
네.
그죠? 아이고, 참말로.
네.
그래서 이건 풀이 과정보다는 너희가 알아내면 됐었고.
아. 다 마셨다!
갑자기 세져가지고. 잠시만요. 이거 그냥 뺄게요.
자, 이거는 자기의 서술을 다 지우고 다시 쓴다기보단 틀린 부분이 있다면 거기만 고쳐요.
네.
틀린 부분이 있다면.
네, 완전 싹 선생님이랑 다르면요.
뭐 많이 안 달라. 당연히 유형이 비슷하니까 서술도 비슷하겠지. 자, 1-2번은 5개 나와야 돼요.
아싸.
왜 5개 나오는지 봅시다. 리본 한 개를 만드는데 34cm 필요하다. 팔 내리고. 34cm 필요한데 195cm로는 몇 개 만들 수 있느냐 이거야.
네.
그럼 얘들아 일단 나누기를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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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기를 해서 나온 그 몫은 무슨 수를 의미해?
몫이요?
나누는.
어?
몫은요? 리본수요.
리본 개수 의미하죠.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100cm를 50cm씩 나누면 2 나오잖아.
네.
그럼 그건 2개 만들 수 있다는 의미죠. 몫이 바로 리본의 수를 의미해. 자, 다시.
더 써야 돼요?
아니, 들어요. 자, 전체 길이 나누기 한 개 만드는데 필요한 길이를 하면 뭔 수가 나온다고?
리본수.
리본.
그치?
리본.
전체 길이를 필요한 길이로 나누면 리본 수가 나와.
네.
그러면 요거 임으로 195cm를 34cm로 나누면 몫이 얼마 나왔어, 얘들아?
몫이 5랑 25 나왔어요.
노랑이수.
5 나머지는 20.
그렇지. 25지. 그럼 이 5는 센티미터야, 개야?
개.
개.
개지. 그럼 5개는 만들 수 있고 25는
센티미터.
센티미터가 남은 거예요.
남죠.
네.
요거 아, 잠시만. 요거 이다. 그리고 요거 임으로. 그럼 이거 해서 그대로 하면 돼. 몇 개를 만들 수 있다?
5개.
5개.
그치? 리본 5개를 만들고 25cm 남는 거죠?
네.
이 25cm로 하나 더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안 되는 거죠? 하나 만드는데 34 필요한데 얘는 25 있으니까 남는다.
1만
따라서 만들 수 있는 리본 몇 개다?
5개.
5개.
그치? 괜히 6개, 뭐 4개 안 돼요. 리본 5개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뭐 틀린 사람은 부분 부분만 고치면 돼요. 만들 수 있다 하면 되는 거고, 1-3번은 13명 나와야 됩니다.
예.
예, 노.
13명 나오는 방법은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그 색종이 수를 얘들아 학생 수로 나누면 뭔 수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나눠줄 수 있는 애들 수.
그치?
학생 수.
색종이, 그치. 색종이 받는 학생 수 나오지? 색종이를 받는 학생 수. 이해돼 여기까지?
네.
그럼 요거 2다. 그래서 356장을 27장이구나. 장수. 27장씩 나눠주면 몇 명이 받을 수 있어, 얘들아?
몇 명이 받을 수 있냐면 13명이 받을 수 있고
13명.
그치?
4명, 4장이 남아요.
명. 4장 남아요?
네, 4장 남던데요.
5장.
아, 5장이요. 숫자 잘못 봤어요. 옆줄을 봤어요.
5장. 요거 임으로. 그럼 이제 한 번에 대답하면 되지? 몇 명이 받을 수 있다?
3명이, 아, 13명이 받을 수 있다.
<laughs> 그치? 13명이 받을 수 있다. 이해되지요?
네.
그래서 최종 답은 13명이고요.
얘는 저 맞았을 거예요. 맞았다고 생각해요.
틀렸구나.
자, 그 다음에
아니야.
선생님, 이거 3번 다 써야 돼요.
3번. 자, 해볼게요. 3번은 413 나와야 돼요.
예.
예.
자, 413이 어떻게 나왔는지 봅시다.
<laughs> 왜 다 맞아?
여기 있는 그대로 볼게요. 기역 나누기 23을 해서 17이 나오고 나머지가 나와야 되는데, 자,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항상
아, 이거
작아야죠.
해야 돼요.
작아야 하므로, 그럼 나누는 수가 지금 뭐야?
나누는 수가 23입니다.
24.
그쵸? 나누는 수가 23이니까 네모는 가장 크게 넣어서 기역을 가장 키우면 되니까 네모에 몇 넣으면 돼?
22.
그치?
아, 저 뭐야? 네모는 23보다 작으면 되니까 네모에다가 22를 집어넣으면 되죠?
네.
그래서 기역 구하는 식 어떻게 돼, 얘들아?
기역 구하는 식은 23 곱하기 17 더하기 22입니다.
그치? 이거를 한 다음에 이거에다가 더하기 22 하면 되지?
네.
이거 계산 얼마 나왔어, 얘들아?
이거 계산이요?
이거 나와 있는데.
응.
391. 네, 저 21을 더했어요.
391. 아주 착해. 그래서 391 더하기 22. 그래서 얼마?
그래서 413.
100,
따라서 기역은 413이 나온다.
나 122라 해봐.
120. 왜 122가 나와?
아, 1을 하나 더 더했어야 돼.
자, 이제 4번은 너희가 서술을 했는데 서술은 그래도 다들 잘했더라.
그쵸?
다들 이쁘게 잘 썼어.
따라했거든요. 따라 썼거든요.
그치. 아무래도 그게 편하지?
네.
<laughs> 자,
저 너무 따라
나 완전히 따라줬어. 그냥 숫자만 바꿨어.
맞아요.
기역 나누기 36을 해서 14 점점점 네모. 보자. 그럼 요것도 해석을 해볼게요. 나머지는 누구보다 항상 어떻다?
나누는 수.
나누는 수.
보다 항상?
작아야.
그치. 이 말 무조건 써져 있죠?
네.
나누는
저 써있어요.
네.
저 위에 거 따라 써가지고.
<laughs> 그치.
선생님이 나랑 똑같이 써요.
나누는 수보다 항상 작아야 하므로 몇보다 항상 작으면 돼요?
나누는 수가
36보다 작아야 돼요.
그쵸? 그럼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 누구야?
나머지요.
36.
그치? 나머지가
예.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몇?
가장 큰 수는 35입니다.
그치? 36에서 하나 빠지면 되죠?
따라서 36 곱하기 14는 504이고
35이다.
504 더하기
504 곱하기
아.
35.
36은 35는
35는
응.
539이므로
39이므로
어.
기역은 539입니다.
기역은 3, 500.
네.
이렇게 <laughs> 안 맞아요, 절대.
오.
나 지금 sentence
뭐 언제 맞았어?
아, 맞을 때도 있어요.
아, 맞았어요.
지금 맞았네.
맞네. 지금 맞네.
<laughs> 지금 맞았어.
아.
답은 안 바꿨지.
이거는 괜찮았죠? 할만했죠?
저 이제 뭐 하죠?